존경하는 운영위원회 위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성민 의원입니다. 도봉구의 발전과 도봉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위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지금부터 본 의원과 11분의 의원님들이 함께 발의해 주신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비위 공무원의 의원 면직 처리 제한에 관한 규칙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본 규칙안은 지방자치법 개정에 따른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과 관련하여 지방공무원법 및 지방공무원 징계 및 소청 규정에 따라 비위 공무원의 의원 면직 처리 제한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하는 것으로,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2조에서 의원 면직의 제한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고, 안 제3조에서는 의원 면직 제한 사유 확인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, 안 제4조에서는 위반자에 대한 문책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으며, 안 제5조에서는 징계 절차의 신속한 처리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존경하는 운영위원 여러분, 지금까지 서울특별시 도봉구의회 비위 공무원의 의원 면직 처리 제한에 관한 규칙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렸습니다. 본 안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규칙안을 참고하여 주시고, 본 의원이 제안한 안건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